예, 안녕하십니까. 전투 태권도 과목을 맡게 된 신호균 교수입니다.
하나, 둘, 여기서 팔꿈치를 하나,
전투 태권도는 스포츠화된 경기 방식의 태권도 기술을 현장에서 즉각 사용할 수 있도록 어, 개발된 실전형 태권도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들어가면서 하나, 둘, 셋, 하나, 둘,
어, 전반부에서는 전투 태권도 기본 동작과 맨손 격투술, 그리고 품새 위주로 교육을 실시하고, 후반부에서는 응용 격투술과 보조도구를 이용한 방어, 무기 대응 격투술에 대해서 교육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눌러주면은 여기서 땅 쳐주면 어디서 쳐가지고
교육을 통해 현장에서 즉각 실전 사용할 수 있어야 되고, 적 일 내지 이 명을 제압할 수 있는 실전 능력을 배양하고, 교육을 통해 교육생들의 체력 향상과 전투기술 함양, 생존 능력 및 자신감을 배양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이 같이 몸을 같이 해가지고.
바로.